하기야라고 부르는 거구나. 난 둘이 저구 1층인데. 오케이, 컷! 나 헬기 타러 간다.
가자.
<laughs>
지금 강의 보는 중.
오케이, 천천히 하삼. <laughs> 감블러 어디가? 여기 있는데?
타는 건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잖아.
아, 뒤에야?
응.
아,
아, 저쪽이구나.
여기 헬기 운전 할 줄 아시는 분?
송사리님.
네, 저 할 수 있어요.
혹시 이거 어떻게 하면 됩니까? 시동을?
시동은 일단 W키 누르시면 위로 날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W가 이제 고도 높이는 거고, 마우스가 이제 앞으로 갔다가 속력 올리는 거고, 뒤로 옮기시면은 이제 속력 낮추는 거고요.
GTA네.
네, GTA 헬기 생각하시면 돼요, 살짝.
근데 이거 뒷자리 원래 안 타져요, 상점에서?
아니, 타지는데?
아, 맞다. 상점에서는, 아, 나 그 팀이 풀리셔가지고 안 타지시는 것 같아요.
아, 까비.
뭐야, 그럼 못 타? 같은 팀 아니고는 못 타?
못하는 거 아니야?
아니면 입구 앞까지만
그러면 나 그 옆자리 태워줄래?
어차피 타면 죽어.
빼면 되긴 한데.
근데 송사리님은 항상 송사리님 거 항상
나 20 당첨됨.
어?
저거였잖아.
20 당첨됐어요.
아, 그거는 제가 한번 뺐다가 다시 들어온 거예요, 제가.
얼마 벌었어요?
얼마?
5 걸었는데 20에서 100개 얻었어요.
<laughs>
<laughs>
네.
이춘향 내려봐. 옆자리 타지나 보게. 옆자리도 안 타진다.
아, 그게 또 이제 그 부실공사로 인해 가지고 그게 또
나 운전 못한대 진짜. 그냥 할게요.
네.
와르르 무너졌거든요.
자, 갑니다.
안타깝게. 그래서 그런 매물을 또, 예, 그런 걸 한 사장님한테 또 팔기 좀 그러니까.
에. 우리 입구에 조심히 내리면 감블러랑 송사리님 태울 수 있음?
<laughs> 할 수 있을까?
오,
오! 오!
오, 지금 매우 안정적이야.
오, 괜찮은데요?
오! 생각보다 안정적인데? 천천히 가서 입구에 한 번만 내리면 감블러랑 송사리님 태우고 여행 떠나죠.
오,
오, 자,
오,
오, 스무스한데?
아니, 재능이 있는데 처음부터 운전시켜도 됐겠는데?
근데 운전 진짜 무난하게 하시는데, 이 정도면은?
저 입구가
잠깐, 평지가 어디 있을까?
여기,
오, 착지까지?
여기.
천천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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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밑에 나무가 있긴 한데 여기.
오, 오, 괜찮은데? 오, 괜찮은데?
어?
오, 이거를 한 번만 해?
오!
아니, 재능
오!
<laughs>
뭔데?
오!
됐나?
<laughs>
저,
깨한다, 깨한다, 깨한다.
어, 이제
됐다, 됐다.
저 지금
어, 됐다, 됐다. 다 타라, 다 타라. 탔나?
좀 놀랐거든요, 지금.
탔어.
<laughs>
어, 다시 go go go, go go.
탔음?
탔음.
네,
안
응, 다 탔어.
탔습니다.
보여서, 안 보여서. 가?
응, 가면 돼.
아호이.
자, 갑니다. 어디 갑니까, 어디?
마음이 가는 곳으로 가죠.
어디든지. <laughs>
이거 운전 누가 하는 중?
랄로님.
내가.
나로님이요.
<laughs>
<laughs>
아니, 운전 완전 잘함.
야, 이 닉네임 가리면 송살인데?
아니, 속도도 내는데?
<laughs>
오!
마우스 뒤로, 오! <laughs> 저공개 벌써. <laughs>
오.
야, 나 이거 안 되겠다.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아니, 운전 잘하는데? 근데 약간 45도 얼짱 각도로 이렇게 <laughs> 약간 비스듬한 것 같지?
예. 안정적으로.
<laughs>
G 누르고 있는데.
야, 안 되겠다. 탑건 브금 틀어야겠다. 못 참아.
<laughs>
아니, 잘 가고 있는 게 레전드네? 어? 나도 살걸.
아니, 이게 비싼 거라 좋네.
아, 맞아. 이게 뭔가 더 운전하기 편하다고 했어. 미니 헬기보다 스크랩 헬기.
아,
오, 완전 빠른데? 어, 박는 거 아니야?
아, 이 헬기가 랄로님이 춘향님보다 살짝 무게가 더 나가나 보다. 몸무게가.
<laughs> 아, 그래서
아,
방금, 이춘향 좀 살쪘나 보네?
쏠려있는 거구나.
갑자기?
어, 됐다, 됐다, 됐다.
순간적으로 이게.
마지막 날에 미친놈들 많네.
아니, 생각보다 너무 무난해서.
<laughs>
그러니까요.
약간 노잼?
아니, 이거 그냥 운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꿀잼, 꿀잼.
<laughs> 꿀잼, 어.
개꿀잼.
헬기 운전 그냥 계속 했어도.
Captain! No! Captain!
아니, 안 보이네, 이게.
다 갔네.
아,
좋네.
음.
이게 맞아. 예.
아니, 우리 가깝게 터졌어, 근데.
아, 근데 운전
별로 안 아프게 터졌어.
네.
좋다.
아니, 근데 어떻게 거기까지 운전을 잘 했어요, 또.
예, 좀 약간
나 가까운데 침낭 있어서 바로 바로 태어났어.
유튜브에 1분짜리 보고 왔음.
<laughs>
<laughs>
야, 얘는 뭐 보시냐? 그냥? 어?